바다에 관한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 국가와 국민 경제의 발전을 위해 열정을 쏟는 곳. 한국해양수산개발원 케이엠아이는 국가해양수산 정책을 수립하고 미래 어젠다를 선도하는 글로벌 허브입니다. 케이엠아이는 세계 해운, 항만 산업의 급속한 환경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우리나라 해운 산업의 발전 전략 연구를 위해 천구백팔십사 년 한국해운기술원으로 최초 설립되어 천구백팔십구 년 해운산업연구원으로 명칭 변경을 거쳐 천구백구십칠 년 여러 기관에서 나누어 수행하던 해양 및 수산정책 분야 연구 기능을 한곳에 모아 현재 한국해양수산개발원으로 통합되었습니다. 미래 해양 시대를 선도하는 해양수산정책 전문 연구기관으로 성장한 케이엠아이는 정책 동향, 해양, 수산, 해운회사, 항만 물류 등 다섯 개 연구본부와 두 개 지원부서로 운영되고 있으며 해양강국 실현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연구활동과 성과는 대한민국 해양수산 정책 수립의 기틀을 다졌음은 물론 세계 오 대 해양강국 진입의 중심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정책동향연구본부는 심해지는 해양수산 분야 국제 경쟁에 대응하기 위해 관련 동향, 통계 등 정보를 적시에 분석 제공함으로써 국가 해양수산 정책과 산업의 발전 및 국민 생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북극과 남극, 독도에 대한 정책 연구는 물론 중국의 해양수산 정책까지 종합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해양연구본부는 국가해양정책 개발을 통해 국민의 삶의 질 향상과 국가경제 활성화에 기여해왔습니다. 이를 위해 세계에서 가장 선진화된 연안통합관리 시스템 구축을 비롯하여 해양 관련 법률 제정, 해양 환경 및 생태계 관리, 그리고 해양 관광 및 문화진흥 등 다양한 연구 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수산연구본부는 잡는 어업에서 기르는 어업으로 수산자원관리 정책의 방향을 제시하고 돈 버는 수산업 만들기 및 건강한 수산 먹거리 문화 조성 등 수산정책 전반에 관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으며 더 나아가 지구온난화 등 새로운 환경에 대응한 신수산 정책 수립, 해외 수산 자원 확보 및 수출 증대 방안 연구 등 수산업의 미래 산업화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해운해사연구본부는 세계 해운조선의 경기 변동에 대응하여 해운금융 등 산업 기반을 강화하고 아이엠오의 해사 안전과 환경규제 동향을 분석하여 국내 기업의 대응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 해상교통 선진화 연구 등을 통해 우리나라 해운 및 해사 산업의 경쟁력 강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항만 물류연구본부는 초대형 컨테이너 터미널 개발 및 효율적인 항만 운영 시스템 구축, 항만 클러스터 도입, 그리고 해외 항만 개발 전략 등의 주도적 역량을 발휘하고 있으며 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교역 및 물류 루트를 개발하고 국내 기업의 해외 진출과 항만 배후단지 활성화 방안을 마련하는 등 항만과 물류의 융합을 통한 선진화와 지역 항만 도시의 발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케이엠아이는 대내외 환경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산업과 시장의 수요 예측 기능을 강화하여 관련 분야의 동향과 정보를 수집, 분석, 보급하고 데이터베이스화를 추진하기 위해 다섯 개 전문 연구센터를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산업 관측센터는 위성 영상 및 항공사진 판독 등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 분석 가공된 관측 정보를 어업인과 유통인뿐만 아니라 정부 정책 담당자에게 제공함으로써 수산물의 합리적인 수급 조절과 가격 안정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유, 미국, 중국 등 거대 경제권을 중심으로 에프티에이 체결이 확대됨에 따라 설치된 에프티에이 이행지원센터는 에프티에이 이행으로 인해 피해가 예상되는 국내 어업인 등을 효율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해외 시장 분석센터는 메가 에프티에이 시대를 맞아 수산물의 수출 확대와 시장 개척에 필요한 국가별, 품목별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운시장 분석센터는 세계 해운경기 예측과 시황정보 제공, 케이엠아이 운임지수 개발 등 정부의 해운정책 수립을 위한 조사 분석 사업을 수행하고 있으며, 이는 국내 해운기업의 국제 경쟁력과 시장 대응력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항만수요 예측센터는 세계 경기 변동에 따른 항만 물동량 변화를 조사 분석하고 객관적이고 정량화된 수요 예측을 기반으로 국가 항만 개발 정책 수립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케이엠아이는 세계 초일류 연구기관으로 도약하기 위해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이더블유씨, 독일 아이에스엘 등 해양수산 선진 연구기관뿐만 아니라 유엔에스캅, 에프에이오, 펨시, 더블유엠유 등 국제기구와의 협력 연구를 통해 연구의 선진화, 세계화를 추진하고 있으며 스페인, 러시아, 중국, 미얀마 등의 공동 연구센터를 설립하는 등 해외 협력 연구 거점을 확대해감으로써 연구 역량 국제화는 물론 해양에 관한 글로벌 연구 의제 발굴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미래 해양 산업은 창조적이고 가치 있는 해양 지식을 창출하고 이를 산업화할 수 있는 나라가 이끌어갈 것입니다. 세계 해양 어젠다를 선도하는 해양수산 연구의 글로벌 허브, 케이엠아이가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뛰고 있습니다.